오늘은 대화면과 혁신적인 에이아이 기능을 자랑하는 요즘 정말 핫한 LG 울트라 pc 엣지 십육을 소개해드릴게요. 직장인부터 대학생까지 누구나 만족할 만한 아주 알찬 가성비 노트북이죠. 특히나 지금 이 순간 정말 파격적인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가격 먼저 빠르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원래 이 제품의 정상가는 백오십오만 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로 이십구 퍼센트 할인을 적용하면 사십육만 원 할인된 백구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와우 멤버십 가입자라면 칠만 원 추가 할인까지, 쿠페이 머니로 결제하면 최대 오만 원 캐시 혜택까지 챙기실 수 있습니다. 결국 최종 가격은 약 구십육만 원, 무려 오십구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초대박 할인 정보는 놓치면 안 되죠. 특가로 판매 중인 제품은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 지금 바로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아래 구매 링크를 통해 품절 여부 먼저 바로 확인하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LG 울트라 pc 엣지 십육의 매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십 점 육 센티미터 대화면의 슬림 베젤로 놀라운 몰입감을 제공하며 십육 대 십 화면 비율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사진이나 영상 편집, 문서 작업에도 고해상도 스크린 덕분에 최적의 작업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대용량 칠십이 배터리 덕분에 충전기 없이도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 외근이나 출장을 자주 가시는 분들께 딱 맞는 제품이죠. 더불어 에이아이 얼굴 시선 감지 기술로 작업 중 편리함과 보안을 강화해줍니다. 시선에 맞춰 마우스 커서를 이동시켜주고 자리에서 잠시 떠나면 화면을 자동으로 잠그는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노트북의 성능을 짚어보자면 라이젠 파이브 씨피유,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십육 기가 램, 그리고 일 점 육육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뛰어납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할인 혜택이 끝나 가격이 오르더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리뷰 저장소에서 가장 빠르고 유용한 할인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테니까요. 감사합니다.